할렐루야. 네, 제가 이렇게 어, 이재민 목사님 이렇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만나게 된 거죠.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 앞에 뭘 <laughs> 얘기를 하겠어요. 너무 감사하고 감격되어지고 어, 이렇게 여기 오면 정말 첫사랑이 다시 회복되는 그런 걸 느끼면서 아, 무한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얼마 전에 여기 뭐야 어금니를 두 개를 뺐어요. 그래가지고 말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laughs> 말이 나이가 먹으면 말도 새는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입, 입, 이빨까지 빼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저기 유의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예배 드리면서 벅찬 감격에 막 눈물이 나는데 먼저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합니다. 기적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저는 특별히 사랑의 하나님을 만났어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저한테 한 번도 지금까지 꾸짖지 않으셔. 이렇게 할래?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저는 음, 저희 지금은 창피하지 않아요. 근데 한때는 이게 창피해서 정말 제가 얼굴을 들지 못할 때가 있었어요. 구형제 제가 막내인데 위에 삼형, 삼남매가 엄마가 틀려. 그 밑에 누나가 둘이 있는데 또 틀려. 그리고 우리 사남매는 또 우리 엄마. 그렇게 어릴 때 나보고 엄마가 많대 쟤는. 그래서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정말로. 근데 이제 나이가 먹고 그것이 이제 알 나이가 되니까 상처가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근데 이제 저희 어머니가 제 네 살 때, 네 살 때 제 동생을 낳다가 같이 잘못돼가지고 한 번에 그냥 내가 네 살 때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를 한 번도 못 부르고, 어, 아, 부르긴 했겠죠. 기억이 안 나지. 이제 그렇게 살다가 어, 시골에 내려갔는데 그때 처음으로 어, 시골에 큰어머니가 계시는구나 알았어요. 이제 그렇게 살, 살았는데 이제 그렇게 이렇게 살다가 늘 어리지만 이게 뭐냐면 예, 부모님 없이 자라면 눈치가 빨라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어. 눈치가 없으면 밥을 못 얻어먹어.
근데 눈치가 구단이야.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늘 어, 쓸쓸했고 힘들었고 꼭 내가 꼭 죄인 아닌 죄인처럼, 그리고 또 어, 그 형수님이 저를 굉장히 미워했어요. 아버지가 재산 다 없애고 쫄딱 망해가지고 그냥 이상한 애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laughs> 식량 없던 시절이니까 옛날에 오십 저기 뭐야 오십 년 전 뭐 육십 년 전이니까요. 육십, 오십 년 전이네, 오십 몇 년 전. 아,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살다가 아버지하고 둘이 살았어요. 제가 둘이 살다가 에, 아버지가 참 이렇게 그 술 좋아하고, 술 좋아하면 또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도박 좋아하고, 또 도박 좋아하면 또 좋아하는 거 있잖아. 기생 좋아하고. <laughs> 그런, 그런 아버지 밑에서 제가, 어, 그냥 오죽하면 엄마가 셋이나 됐겠어. 능력이지만. 에, <laughs> 옛날엔 능력이었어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런 얘기하지 옛날엔 능력이었어, 사실은. 제가 제 아버지를 많이 닮았어요. 그래서 제가, 저는 그게 참 좋으면서 싫어. 아시는 분들은 뭐 좀 아시는 거야. 그런데 제가 아버지하고 살면서 아버지가 어, 집 나가시면, 아버지하고 둘이 살 텐데 집 나가시면 화터러 가시고 이제 이런 거 다 다니시는 거지. 뭐 그냥 술집으로 어디로 나가시면 막 한 달도 안 들어오셔. 그러면 저 혼자 그냥 막 자다가 막 귀신하고 싸우다가 밤에 막 무서워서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있다가, 옛날 텔레비 없을 때니까 라디오도 제대로 안 나왔어요. 옛날에 열두 시 나오면 제 기억으로 라디오가 안 나왔던 시절이 있었어요. 라디오 다 듣다가 이제 안 나오면 막 이제 막 무서워서 있다가 밤 꼬박 새우다가 새벽녘에 잠들으면 학교를 못 가다 보니까 학교를 한 번, 두 번 빠지게 되고, 그렇게 돼서 중학교를 그냥 중퇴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시골에 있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리고 이제 학교를 안 다니니까 다 괜찮은데 학교 안 다니고 집에서 노는 건 좋은데 애들 만나는 게 창피해. 특별히 여자들. 남자는 괜찮은데 여자들 만나면 막 어디 숨어야 되고, 여자 저기서 오면 다 어디가 숨는 거야. 그런 것도 힘들고 막 그래서 아, 서울로 제가 올라왔어요. 그냥 서울로 올라와서 제 누나네 집에서 이제 공장에서 일을 했어요. 가내공업에서 일을 했는데 음, 화상을 제가 스무 살 때 크게 입었습니다. 지금은 아, 조금 너무 이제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미남이 됐어. 적나라하게 보여주려고 막 흉측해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미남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실감이 안 나실 것 같아.
우리 손녀딸이 그러더라고요. 저기 두 살 때인데, 우리 손녀딸 두 살 때인데 내가 너무 이쁘죠, 손녀딸. 할아버지, 애들은 눈이 밝잖아요. 말도 그냥 거침없이 하잖아. 요런데 왜 그래? 그래서 내가 뭐라고 얘기해줄까 말하기도 전에 얘가 두 살 먹은 애예요. 말도 제대로 못하는 애가. 괜찮아 할아버지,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아, 저희 이 소리에 아, 그런 우리 손자, 손녀 얘기하려면 한도 끝도 없는데 그만하고. 하나님이, 근데 이제 제가 그렇게 해서 스무 살 때 큰 화상을 입어가지고 어, 어쨌든 병원에서 육 일 있었어요. 제가 이제 막내인데 아버지는 이제 이미 저를 오십에 넘으셔가지고 아버지한테도 알리지 말자고 식구들이 이제 의논을 했나 봐. 노인 양반한테 알려봐야 충격이시고 하니까 이 칠십에 넘으셨는데 지금 칠십이 아니에요. 오십 년, 사십 년 전에 칠십, 사십오 년 전에 제가 스무 살 때 그랬고 지금 육십다섯이니까 사십오 년 됐죠. 그때 칠십은 지금 한 구십 정도 이렇게 보셔도 아마 그런, 그게 굉장히 안 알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안 알리고 그렇게 이제 있었는데 고생을 참 많이 했어요. 저는 제 앞에서 <laughs> 누가 고생 얘기하면 <laughs> 실감이 안 나. 제가 뭐 육이오 전쟁 뭐, 뭐 이런 거는 모르지만 참 우리 세대에 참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근데도 참 감사한 것은 고생은 스러웠지만 그렇게 뭐 이렇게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하나님 주신 그런 은혜 같은데, 근데 현실은 또 고-, 고달팠으니까 그냥 고생했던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제가 주님을 뜨겁게 이렇게 기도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제가 이제 병원에서 그렇게 많이 다쳤는데 어, 죽을 정도로 다쳤어요. 전도 삼 도 화상에 그냥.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육 일 있다가 퇴원했는데 소대변을 몇 달을 받아냈어요. 집에 그냥. 지금은 뭐 일일구가 있어서 앰뷸런스도 태우고 막 하지만 옛날에는 그런 것도 없었을 시절에서 택시 타고 그냥 집에 가서 그냥 집에서 한 몇 달을 그렇게 이제 있는데 입이 붙어가지고, 입이 붙어가지고 밥을 수-, 수저로 못 먹는 거야. 양치질, 여러분, 여러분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멍청하게 어떻게 입이 붙었도록 그렇게 놔둘 수가 있어. <laughs> 이런 얘기 하실 분도 있겠지만 그때는 그랬어요. 어쨌든. 그래서 입이 붙어서 그게 입이 칫솔도 안 들어가요. 칫솔이 안 들어가는 거야. 그, 그렇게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견디다 견디다 못해 제가, 어, 이렇게 있으면 아버지도, 음, 누가 도와줄 사람도 없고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겠더라고요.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병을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너무 참 이렇게 순진한 마-, 마음이 돈만 있으면 말짱하게 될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루아침에 이게 있어요. 선천적 태어날 때부터 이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있는 사람들은 그냥 그거를 그냥 이렇게 타고날 때부터 이렇게 살지만 갑자기 그랬기 때문에 그냥 내 돈이 없어서 그렇지 돈만 있으면 고칠 수 있다는 생각이 그냥 그냥 그런 들어서 이제 돈을 벌라고 이제 그렇게 찾아다니는데 누가 써줘야지. 마스크를 벗으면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지. 장갑이 제 손이 목장갑이 안 들어갔어요. 부어가 이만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다 빠져서 그런데 마스크를 벗으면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불쌍하긴 하지만 안 되겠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물리치고 물리치고 어떻게 돼가지고 이제 어디 가서 일을 하게 됐어요. 보세요. 양치질 못하죠. 화상 환자들 냄새 많이 나요. 치료 안, 안, 안 하면. 그러니까 내 옆에는 올라고 하지도 않는 거야. 참 옛날에 어쨌든 학교는 많이 안 갔지만 시골에서 살 때는 까불고 살았는데 아버지 닮아가지고 아버지 닮아가지고 까불고 살았는데 하루아침에 정말 세상에서 아, 버리운 자 막 정말 그, 그걸 제가 한 이 년을 그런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잘 때도 서로 옛날에 공장에 그냥 기숙사가 이불 깔면 방이고 또 치우면 <laughs> 일하고 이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렇게 더러운 데인데도 내 옆에는 안 올라고 그러는 거야. 하, 근데, 근데 이제 내가 뭐라고 그러면 싸우면 안 되잖아요. 아, 이제 그렇게 그런 세월을 지내면서 그렇게, 그렇게 어쨌든 뭐 한도 끝도 없겠지만 지내면서 또 어떻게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주셔가지고 공장을 또 차리게 돼서 집사람하고 스물여섯에 제가 스물여섯, 집사람 스물세 살 때 결혼을 하게 돼서 어떻게 어떻게 막 이렇게 하다가 서른한 살에 주님을 만났습니다. 제가 먼저 교회 가자고 그랬어요. 저희 집사람이 제가 지, 저, 제가 아까 여기 찬양 드리면서 이렇게 한번 돌아보면서 감사한 것을 몇 가지 이렇게 하나님이 생각이 나게 하더라고요. 우리 집사람이 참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붙여주셨는데 유춘자 권사인데 저기 유튜브 나오면 나중에 내가 좀 감사한 거 얘기해 줘야겠어요. 제가 어, 엄마가 없이 자랐잖아요. 근데 이제 집사람하고 이제 그 전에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술 많이 먹었잖아요. 술 많이 먹었어요, 저. 아버지 닮아가지고. 예, 술 많이 먹고 또 이상한 데도 가고 방탕하게 막 살았는데 집사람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마음의 양심에. 이게 아닌데 집사람이 콩나물 백 원을 막 깎고 막 이렇게 알뜰하게 사는데 술 먹으러 가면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제가 공장을 스물세 살 때 했어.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기적 같은 삶을 살았죠. 근데 그때 당시에 스물세 살 한 달에 막 오백씩 벌었어요. 여러분들 그때 오백이면 성남에 천만 원이면 빌라 그냥 조그만 거 샀어요. 그렇게 젊은 시절에 막 돈을 버니까 돈도 많이 쓰고 그랬는데 다치긴 많이 다쳤는데 아, 내가 이게 안 되겠어. 이렇게 살면 안 되겠어서 제가 먼저 교회를 가자고 그랬어요. 교회를 가자고 그래서 우리 아들, 딸 그냥 뭐 한 살인지 두 살인지 어쨌든 이, 이, 세 살인지 네 살인지 이때 교회를 가서 주님을 만났는데 아, 지금 그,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아, 제가 지금 모르겠어요. 아까 찬양할 때는 너무 벅찬 감격으로 울었는데 주님의 사랑이 느껴지는데요. 저는 어떤 거에 충격을 받았냐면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다는 말씀이 믿어지는데 말씀은 잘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말씀들, 그리고 내가 교회만 오면 하나님이 표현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사랑하는 저희 아버지가 저를 막내라고 그랬잖아요. 그 아버지가 저를 키울 때 그렇게 키웠거든요. 맨날 껴안고 그냥, 그냥 자기, 자기 부인같이 그냥 불쌍한 애물단지로 또 친구로 그냥 자식으로. 근데 그 아버지보다 천배 만배는 제가 하나님 만나고 주님 만나고 아버지의 사랑은 정말 이만큼도 생각이 안 나요. 육신의 아버지한테는 미안한데 그, 그렇게 그래서 주님을 만나서 교회만 가면 그렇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 감사해서 주님의 사랑이 그냥 여기 마음에 심령에 가슴에 쏟아 부어지니까, 아, 그렇게 막 옛날에 어렸던 상처들이 다 분해가 되면서 제가 그때 고백하기를, 그때 고백이에요. 삼십 몇 년 전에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엄마가 없어서 하루에 세 번, 네 번 울지 않으면 하루가 가지 않았던 시절, 내가 다쳐가지고 친구들에게 사람들에게 버림받아가지고 쓸쓸해서 울었던 시절, 하나님, 내가 지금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며 감사할 수 있게 만드신 하나님의 이것 때문에 하나님 날 이렇게 하셨다 그러면 너무 감사하다고. 다친 게요, 너무 감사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나중에 제가 이제 사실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에 창세 전에 창세 전에 내가 너를 택했다는 말씀을 언젠가 한번 날마다 들었지만 새벽에 제가 말씀드리면서 얼마나 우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만드셨잖아요. 그것 때문에 엄청 울었는데 어쨌든 그래서 제가 주님 만나면서 너무 좋은 하나님을 만났어요. 저는 제가 옛날에 아버지한테 아버지 정말 이랬어요. 오천 원만 내놔봐. 그러면 아버지가 왜 그러는데? 그러면 아버지 빨리 내놔봐. 저는 저기 아버지한테 존댓말 한 번도 안 했어요. 막내니까 철부지니까. 나 하토하다가 있잖아. 돈 다 잃어가지고 그러는데 오천만 원 빨리 줘봐. 오천 원만 줘봐. 그러면 아버지가 주면서 야 관재야, 초저녁에 끝발 안 오르면 밤새도록 해도 끝발 안 오르니까 <laughs> 얼른, 얼른 그냥 와버려. 그런 아버지였어요. 저는 아버지한테 돈 달라고 그러면 안 주면 줄 때까지 울었어요. 한 번은 학교 가는데 저기 뭐야 돈 필요 없는데 아버지 저기 뭐 이백 원 있어야 돼, 뭐 천 원인가 뭐 어쨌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아버지가 제일 꼭대기 살았는데 아버지가 돈 꾸러 다니시는 거예요. 시골에 옛날 돈 없잖아요. 막 이 집에 다니고 저 집에 다니고, 아, 아버지한테 괜히 그랬나 좀 미안한 마음도 들어. 근데 만약에 내가 그냥 가면 아버지가 다음에 돈 안 주니까 받아가야 돼. 그러고 기다렸던 제 기질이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면서 저는 아버지보다 더 좋은 하나님을 만났어요. 근데 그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이해하고 들으세요. 여러분들 어, 왜 장로가 돼가지고 신앙이 저럴까 뭐 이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그때 초신자였고요. 돈 때문에 수술도 못했고 너무 힘들었어요. 부자가 되고 싶었어요. 정말. 이 좋으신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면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그래서 이제 그 공장하던 걸 치우고요. 그게 술 먹고 이런 문화다 보니까 싹 끊어져 버리더라고, 주님 만나니까. 그래서 이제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기를, 하나님 대한민국에서 이 가구업계에 내가 일 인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가구 가짜도 모르는데. 근데 저는 그거 하나님께서 제 마음 움직여서 어, 하시게 했다고 믿습니다. 제가 장사는 아까도 보셨지만 그 장사는 그런 거 좀 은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요 이렇게 딱 사람들 보면 마음을 딱 읽어요. 저분은 사실 분, 저분은 얼마짜리, 저분은 그냥 한 오십만 원짜리 사겠구나. 요게 나와요. 딱 이렇게 나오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는데 벌었는데 계속 제가 그 주님 만나면서 했던 기도가 떠올라가지고, 제가 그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그 저희가 지금 땅하고 건평하고 한 칠천 평 되는데 거기를 천이백만 원 주고 월세를 얻어버렸어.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집사람한테 한 번도 의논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내가 마음 가면 가는 거예요. 땅 살 때도 내가 사고 뭐 계약을 해도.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도 한 번도 나한테 불평하지 않는 우리, 우리 집사람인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제가 그걸 얻으면서요, 저는 너무 감사하게 십 년 동안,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무것도 시작했는데 빚이 근 사십억 됐었어요. 지금 사십억이 아니에요. 한 십 년 전에. 근데도 한 번도 안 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 하실 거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루신다고 했으니까, 그래 내가 대한민국에서 일 등하는 사람이 되려면 이 정도의 고충은 겪, 겪어야 되겠지, 뭐가 있겠지. 더 감사한 것은요, 아, 이제 주일날 내일이 두려워.
아, 월요일 날이면 막 돈이 필요한데 막, 막 근데 내일이 두려운 거야. 밤에 잠이 하나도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제가 뭐가 감사했냐면, 제가 그래서 신앙의 훈련이 한 십 년 했습니다. 그, 그 생활을. 주님 앞에 가서 예배 드리면요, 물론 사랑받은, 은혜 받은 것도 있지만 사생 결단하고 예배를 드렸어요. 은혜를 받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내일이 무서워요. 막 내일이. 내일이 얼마가 있어야 돼요. 물론 뭐 목숨이 왔다 갔다 한 건 아니지만 보세요. 저는 정말 그랬어요. 제 성령님께 양심을 걸고 하지만 제 일, 저는 망해도 관계없어요. 저는 뭐 원래부터 아무, 아무것도 없던 사람이고 충분히 망해도 관계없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이 가려지는 것이 정말 내 안에 정말 안타까웠어. 근데 한 번도 불평은 나오지 않았는데 뭐가 감사하냐면, 지금 돌아보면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시려고 저에게 그런 어려운 시절을 주셨는가 돌아보면, 하나님이 그 광야 생활을 하면서 정말 더 주님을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하고, 저 지금 장로지만요, 사실 제가 장로님들하고 이렇게 이제 같이 뭐, 뭐 동역도 하고 또 무슨 같이 찬양대도 하고 여러 가지만 사실 별로 은혜 있으신 분들이 많지가 않아. 몰라, 뭐 모르겠어요. 뭐 장로님들 여기 몇 분 계신지 모르지만 장로님들이 그렇게 은혜 충만하지 않은데, 저는 지금도 주일날 가서 예배 드리면서 이 좋으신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고 만나지 않으면, 그 은혜를 느끼지 않으면 못 나와요. 그 마음을 하나님은 아시니까 날마다 눈물을 주세요. 그래서 어떨 때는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여기, 아, 이제 우리 여기 항상 오면 처갓집 같아요. 처갓집 같아가지고, 그리고 제가 여기 오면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사랑받는 거에 굉장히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면 우리 목사님, 우리 동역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눈을 보시니까 너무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되어가지고 쭉 왔는데, 사실은 하나님은요, 기적의 하나님이라는 걸 제가 간증합니다. 그 빚을 다 갚고요. 은행돈 조금 있어요. 사업하니까. 제가 자랑 좀 할게요. 주님 안에서 자랑합니다. 땅이 한 칠천 평 돼요. 이제 임대가 아니에요. 다 우리 거. 자랑 한 개래요. 정말 저는, 근데 여러분 제 앞으로 통장에 백 원짜리 하나 없습니다. 저는 제 앞에 백 원짜리, 저는 옛날에 권사님들이 뭐 보험 들어오라고 막 이러, 이러면, 아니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보험을 들어? 하나님이 나 죽을 때 되면 죽고 뭐 그렇게 해주시겠지. 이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뭐 미래를 위해서 내가 뭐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자체가 저는 들지를 않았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인데 그리고 참 돌아보면 감사한데 아까 저기 어, 뭐 한 달에 뭐 천 개 팔았다 그래 나왔잖아요. 지금은 하루에 제가 이백 개씩 팝니다. 하루에 이백 개면 한 달이면 한 오천 개 되겠죠? 근데 이제 제가 기도하기는 자랑 한 길에 올 연말까지 하루에 오백 개가 목표예요. 하루에 오백 개. 그러면 한 달이면 몇만 개가 되겠죠. 근데 여러분, 음, 시간이 많지가 않으니까 정리하겠습니다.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저는 간증이 한 몇 시간짜리를 하셔야 돼. 일 부, 이 부, 삼 부 혹시 여러분들 그러니까 교회에, 교회 정말로 제가 두서없이 짧, 시간은 짧고 두서없이 말씀하시, 말씀드리는데, 아, 그래요. 뭐냐면 하나님은요, 어, 저한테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거는 아, 이런 제가 여러분들 고백을 좀 하고 싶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언젠가 제가 너무 힘들 때 힘들어서 이제 기도를 못 하겠더라고요. 불평은 저는 한 번도 안 했어요. 내가 한 일이고 하나님 안에서. 그게 불평은 한 번도 안 했는데 하나님 하루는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세계적인 기업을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빚은 삼십억 되고 내일 뭐 당장 뭐 내일이 없는데 무슨 세계적인 기업에. 그래서 제가 하나님, 내가 막 웃었어요, 속으로. 저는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무언의 음성을 많이 주고받거든요. 네가 처음에 자전거로 배달할 때는 믿음으로 했는데 지금은 네가 믿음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주위를 보라는 거예요. 그 제가 삼십억 있을 때요, 중국에 그때 이제 중국에 수입할 때인데 공장 사장들 불렀어요. 불러가지고 통역이 안 되니까 야, 이, 이, 이 친구들한테 나 지금까지 살면서 이런 자리 한 장 안 떼먹고 산 사람이야. 나 힘드니까 니들이 한 오억만 좀 다 밀어줘라. 됐게요, 안 됐게요? 기적이죠. 중국 사람들이 돈 안 주거든요. 뭐 그런 거 얘기하면 또 밤새도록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언젠가 제가 작년, 재작년이에요. 제가, 어, 저는 딱 하나 제가 에, 신앙생활하면서 나쁜 게 하나 있는데 아버지를 닮아서 참 그 못 끊는 게 하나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 저를 그걸 아니, 하나님은 그런데도 한 번 책망을 안 하시는 거야. 저 정말 엄청 많이 울었어요. 하나님, 제가 이 죄 이거 끊어야 되는데 이것만 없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답게 더, 어, 하나님께서 늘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근데 한 번도 책망하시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관재야, 아들아, 사랑한다. 사랑으로 녹여주시니까 더 힘든 거야. 근데 이 년 전에요. 이 년 전에 하나님께서 정말 세계적인 그 그림을 저는 하나님이 기도하면요, 이거를 그림으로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라는 거를. 근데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내 앞에 온전하면 완전하면 내가 이거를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이 년 전인데, 그럼 내가 그랬어요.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다 해주세요. 저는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주위 환경과 모든 여건과 다 해라고 그랬는데, 근데 제가 돌아보니까 그래요. 돌아보니까 뭐가 생겼었냐면, 작년에 우리 그 세계로 실천평 거기가 제가 지금까지 그 낸 저기 뭐야 세가 삼십억을 넘게 줬어요. 월세를. 근데 작년에 그거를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하면서 제가 노력을 해가지고 된 게 하나도 없어. 근데 하나님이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지금 제가 두서없이 간증하는데, 하나님께서 세계로 가구를 그 한 백억짜리 되는 땅으로요, 돈 몇억 안 가지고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는 얼마 저기 한 은행 융자밖에 없어. 일 년에 다 갚고. 그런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 왜 이렇게 일들을 자꾸 하시게 하실까, 어, 이제 그런 마음이 드는데, 어, 저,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기도 제목을 제가 음, 말씀을 드리면, 저는요, 제가 중국 출장을 자주 가거든요. 근데 출장 가면 그 여기 뭐야 그 해외 다니면서 그 문화가 있어요. 그들은 전혀 예수님을 못 나는 문화이기 때문에 꼭 술 먹어요. 나도 그러면 첫날은 안 먹어, 안 먹어 이제 한 사박 오일 가면. 근데 이튿날 가면 술을 주면, 아, 옛날에도 먹던 가락은 있으니까 아무도 없잖아. 아, 그냥 <laughs> 한 잔 마시고 술을 마시다 보면 또 이상한 데로 흐르고, 비행기 안에서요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너무 많이 울으니까 나중에 귀가 다 먹먹해가지고 올 때는 막 우는 거야. 하나님, 제가 그렇게 많이 기도하고 갔는데 또 무너지는 거. 근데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그럴 때 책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늘 그냥. 근데 이제 작년, 재작년에 그 말씀을 하셨어요. 저 지금 이케아는, 이케아나 이런 기업은요 비교도 안 되는 그런 그 청사진을 보여주면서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너로, 내가 너를 지금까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내가 너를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게 한 것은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이 오시겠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 제가 가구를 하고 있지만 모든 업종이 다 되는 거예요. 제가 이, 이, 이 말씀만 드려도 몇 시간짜리인데 그런 그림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딱 말씀을 주셨어. 네가 내 앞에서 온전하면. 근데 저는 제가 여러분들 앞에 정말 말씀드리지만 저 마음 그냥 사실 정직하거든요. 그리고 남 미워하는 마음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어떻게 하든지 덕을 세우려고 하고. 근데 뭐, 뭐가 있냐면 제 안에 쓴뿌리는 뭐냐면 술과 악한 죄가 있어요. 여러분들 대충 아시겠죠? 정말 이거 끊어버리고 싶고요. 아까 어제 우리 저녁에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닌가.
그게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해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쓰레기 같고 벌레 같고 정말 이런 나를 이렇게 세워주셨는데 내가 좋아하는 그거 하나, 그거 하나 끊어버리지 못해서 내 온 마음을 다 드리지 못하고, 그러니까 제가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 이때일까? 저때일까? 하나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던 주님, 확 뒤집어졌던 그 주님, 나 오늘, 오늘 예배 때 내가 만나는 그런 사람 되겠다고 기도를 하지만 그게 수년 해왔는데 나, 내가 나를 속이고 또 내 생활 나를 생활 속는다고 하면서 나를 속이고, 근데 절대 절대 생활 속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속이는 것이지. 근데 이걸 알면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간청하는데 여러분들이 아, 저 장로가 뭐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시면 기도해 주시면, 그리고 온전한 사람 되고 싶어요. 정말 그래서 내가 이 강대상에 서면 떳떳하게 정말 하나님의 사람답게, 정말 하나님이 정말 제가 천상의 삶을 살지 못하는 거 너무 죄송하고 너무 그, 그리고 제가 요즘에 창세기를 쓰는데 하나님께서 인간 만든 것을 한탄해서 다 쓸어버리기로 했다는 그 마음이 구구절절해 와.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까? 근데 그렇게 사랑하셔서 날 만들어주셨는데 이렇게까지 하셨는데 그 내가 좋아하는 거 버리지 못하는 나의 모습들 보면서 여러분들 앞에 기도하면서 마무리도 제가 기도하고 어, 마치시겠습니다.